드론 촬영과 지상 촬영을 보면서 토지와 토지 주위 환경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의 토지가 본매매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는 면적이 삼천오십구 제곱미터, 약 구백이십오 평이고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전과 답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생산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는 서쪽으로 아스콘 포장도로에 길게 접하고 있고요. 매수인께서 면적이 넓다고 생각되면 원하시는 면적만큼 분할하여 매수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는 도로보다 표고가 약간 낮은 것은 단점이라 사료되며 건물 건축 시에는 일부분의 성토는 필요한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매매 토지에 접한 도로의 폭이 약 육 미터로서 자동차 양방향 주행이 가능하고요. 대형 차량의 진출입도 용이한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매 토지에 인접하여 장애물이 없고요. 그리고 인근 마을이 없어서 일조권과 조망권이 매우 뛰어나고요. 사업 운영 시 또는 건물 건축 시 민원 발생도 최소화될 듯합니다. 매매 토지는 전주시까지 자동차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공장 및 창고 부지로 활용하면 좋을 듯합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의 토지가 본매매 토지고요. 분할하여 매수도 가능한 토지이며 서쪽으로 도로에 길게 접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와 도로를 지나면 이렇게 조그만 개울이 있습니다. 개울이 이렇게 가드레일 옆에 있고요. 도로 사이를 두고 왼쪽으로는 매매 토지, 오른쪽으로는 개울이 있습니다. 하천이죠. 전방의 토지가 매매 토지고요. 도로보다는 표고가 약간 낮은 것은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 사료됩니다. 매매 토지에 인접하여 가옥이 없고요. 그리고 장애물도 없어서 일조권과 조망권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민원 발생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매매토지 지목은 답이고요. 현재도 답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도로에 길게 접하고 있으니까 분할하여 사용하여도 좋을 것 같고요. 매도인께서 분할 매도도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매물번호 이천이십오 다시 공칠사 번 완주군 공장 및 창고 부지는 완주군 용진에 위치한 토지고요. 전주시까지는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토지 매매 단가는 평당 오십오만 원, 매매 가격은 오억 구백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